찬미 예수님, 찬미 성모님, 반갑습니다. 서울 지부 이주한 사도 요한입니다. 저는 평소에 이렇게 밤에 잠을 자다가 한 두세 시경에 잠을 깨면요, 잠이 안 들어요. 그래서 아침까지 뒤척이다가 못 자고 출근하는데 엄청 피곤하더라고요. 아, 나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? 그런 날들이 반복되었는데, 지난 9월 첫 호 때 미칼라 선생님이 나주 성모님 총징표 은총 이불 체험담을 이렇게 증언해 주셨어요. 그 증언을 너무 감명 깊게 듣고 증언이 끝나기도 전에 바로 성물방으로 달려갔어요. <laughs> 어린애 같은 마음으로 가격도 따지지 않고 무조건 이불하고 요를 사다가 바로 사용을 했거든요. 그런데 한 달을 사용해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11시에 자면은 아침 5시 반까지 한 번도 안 깨고 푹 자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너무 좋구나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직업병이 있어서 어깨도 팔도 아픈데 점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파스를 안방에 사다 놨는데 언제부턴가 그거를 안 붙이는 거예요. 주님 성모님께서 나주 총징표를 통해 또 율리아 엄마를 통해 이렇게 은총의 불을 주셔갖고 제가 이렇게 치유받고 건강해질 수 있구나 하고 감사드리고요. 두 번째 은총정원은 아주 따끈따끈한 은총정원입니다. 지난 10월 첫 해에도 기적수 물줄기가 하얗거든요. 오늘도 보니까 또 유난히 하얘요. 그래서 야, 이거 성모님 젖이구나. 틀림없다. 그래서 지난달에 내가 못 찍었지. 오늘 사진 한번 찍어야지. 이렇게 찍었는데요. 동상 올라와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완전히 성모님 젖이었어요. 거기 말통에 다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. 보일 때는 투명한 기적수 물이지만 실제는 성모님 젖이 맞구나. 이거를 제가 확실하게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. 이제까지는 성모님 기적수에 대해서 믿음이 부족했고 좀 소홀히 되었던 것을 반성하게 됐고, 앞으로는 먹고 마시고 바르면서 생활기도 열심히 바쳐야 되겠다 하고 깊이 다짐을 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 모든 영광을 주님 성모님께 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